다음 주 각 당의 이제 경선 일정들이 또 예정이 돼 있습니다. 또 오세훈 서울시장, 홍준표 대구시장 또 출마도 예정돼 있고 교수님 보시기에 이제 다음 주에 좀 관전 포인트 이런 걸로 좀 본다 하는 게 있을까요?
예. 우선 저는 국민의힘이 과연 이제 계속 윤 전 대통령과의 관계 이렇게 유지해 나갈 것인가. 이제 퇴고하고 그랬으니까 이제 사저 정치를 만약에 윤 전 대통령이 본격화하고 대선 경선에 뭔가 영향력을 끼치려 하는데 그럴 가능성이 좀 있다고 봐요.
예. 네. 네.
있다고 본다면 거기에 과연 후보들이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국민의힘 후보들이 말이죠. 거기에 따라서 오히려 국민의힘의 경선구도가 요동칠 수 있어요. 오히려 탄핵에 찬성했던 후보들이 여기에 대해서 강력히 반발하면서 또다시 윤 전 대통령과 각을 세우고 이래서 유권자들 각성시키고 그야말로 각성시키고 그러니까 이제 국민의힘 유권자들이에요.
예. 예.
국민의힘을 지지한 유권자들.
네.
그렇게 해서 국민의힘이 새롭게 변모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게 굉장히 큰 변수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지금 이제 이재명 예비 후보가 압도적으로 유리하다는 그 전제는 국민의힘이 아무튼 계속 수구적인 모습을 유지할 때 그게 가능한 거거든요.
예.
근데 제가 아까 전제했던 것처럼 정말 새로운 모습을 태어나는 모습으로 보이기 시작한다면 그건 또 다른 변수가 될 수 있는 거라서 저는 그게 가장 관전 포인트예요.
예.
끝까지 계속 이렇게 수구적이고 윤 전 대통령과 손을 떼지 못하고 출당도 못 시키면서 끌려갈 것인지.
예.
저는 그게 일단 민주당은 큰 변화는 없을 것 같아요. 민주당 아무리 봐도. 뭐 다른 후보들의 여러 메시지가 있겠지만 그리고 김경수 전 지사가 또 출마 선언할지 몰라도 그거 더 엄청나게 민주당 요동칠 것 같지는 않고 국민의힘 내부의 탄핵 찬성과 반대 후보가 워낙 뚜렷이 갈리기 때문에 윤 전 대통령의 사저 정치를 할 수 있는 토대가 된 거고 말이죠.
네. 네.
이렇게 된다면 이게 오히려 변수가 되지 않을까. 그게 하나의 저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예. 그러면 홍준표 대구시장이 다음 주에 이제 출마 선언한 뒤에 사저를 방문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예. 저는 안 할 것 같아요. 홍준표 시장이 대단히 그런 점에서 영리하기 때문에 계속 윤 전 대통령과 호흡을 같이 하고 거기에 부응한 얘기를 많이 해왔지만 막상 출마 선언하고 이렇게 된다면 거기 좀 선을 긋지 않을까.
예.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교수님 좀 다음 주 관전 포인트.
예, 저도 두 가지로 보는데 이제 관사에서 사저로 이사를 가고 거기는 이제 좀 접근성이 더 낮다고 하더라고요.
예.
지지자들이라든가 이렇게 또 지금 말씀하신 후보들이 이제 방문하고 이러는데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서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의 좀 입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
네.
메시지라고 하죠. 예, 메시지 한 주 동안 어떻게 될 것인지 거기에서 또 유력 지금 후보들이 어떠한 반응을 보일지.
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이제 한덕수 대행의 좀 지지율이 다음 주에 또 발표될 것 같아요. 지금 대선 주자로 거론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그 지지율 추이를 보는 것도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예.
무엇보다도 지지율이 조금 오르는 추세라고 한다면 아마 그 판을 흔들 수 있는 한덕수 대행의 출마 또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가시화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다음 주는 한덕수 지지율, 예, 이것도 관전 포인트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16일 날 이제 국민의힘에서 1차 경선 4명 이제 발표가 되는데 그럼 그와 관련해서도 윤 전 대통령이 좀 어떤 메시지를 낼 걸로 보십니까?
이제까지 보면은 안 낼 것 같은데 내시더라고요, 꼭. 예, 저는 낼 것 같아요. 낼 것 같고요.
예.
왜냐하면 지난번에도 나경원 의원 좀 초대해서 뭐 차담회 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나서 바로 이제 나경원 의원이 또 출마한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이런 부분을 볼 때, 그리고 지금 아까 얘기했던 한덕수 대행도 뭔가 헌법재판관 임명할 때 뭐 교감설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성격상 저는 뭔가 반응을 보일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예. 교수님도 같은 생각이십니까?
저도 그렇게 봐요. 원래는 이럴 때는 대선 경선에 어떤 발신하지 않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리고 조금이라도 국민에 대해서 어떤 죄송한 마음이 있다면 발언을 좀 자제해야 된다고 봐요.
예.
일단 국민에 의해서 파면된 거라고 보는 거거든요.
네.
결과적으로 말이죠. 그렇다면 조금 이제 발언 같은 것도 신중하고 해야 되는데 아주 거침이 없어요. 여전히 거침이 없고 어쨌든 이제 국민의힘의 대선 경선에 영향을 끼치려는 그런 생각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예.
그렇다면 어떤 형태로든 간에 발언을 하겠죠.
예.
매번 발언하지 않겠으나 결정적일 때마다 상당히 자신의 영향력을 극대화하려는 그런 시도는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근데 그런 메시지가 득이 될지 독이 될지는?
제가 볼 때 득이 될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예.
예, 완전히 국민의힘이 바뀌고 새롭게 환골탈태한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전직 대통령이 군을 국회에 야심한 시간에 투입을 해서 침탈시켜서 파면된 대통령의 발신한 메시지가 과연 중도층에게 그게 소구력이 있겠습니까? 제가 볼 땐 전체 선거판에 큰 득이 되지는 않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근데 적어도 당내 경선에서는 좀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요?
근데 뭐 좋은 영향은 미치지 못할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이제까지 우리가 그 큰 선거라든가 중요한 타이밍 때마다 대통령이 메시지를 냈지만 다 야당을 <laughs> 도와줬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런 패턴이 반복되고 있고 그거를 이제 국민의힘에서 어느 정도 손절하느냐, 예, 그게 중요한데 그것도 참 힘든 것 같습니다.
예.